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이제 저에겐 첫 시도였던 이제 컨텐츠 리뷰 커플팰리스 시즌 투 일 화 이제 영상을 올렸는데 저작권 때문에 편집 이슈가 너무나도 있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성원에 힘입어서 오늘 당일 삼 화까지 나왔기 때문에 삼 화까지 이, 삼 화 몰아서 오늘은 이 회차짜리 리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이 화 시작해보겠습니다. 고고!
에브리띵 지윤띵.
오늘은 맥주 한 캔과 함께 시청을 해볼게요.
퇴근하고 불 꺼진 집에 들어가면 너무너무 외롭고 그 냉기가 싫은 거예요.
제 최애 맥주입니다.
애기도 거울 속에 내 표. 못 나가게.
자, 이제 지난번에 못 봤던, 아직 안 나왔던 남자분들 트레인이 나올 예정인 것 같아요.
우리 층 집은 제일 많이 있어요. 그건 괜찮았었는데 그 무건도 되지만
<laughs> 오, 이제 의사 트레인 등장했습니다. 자, 등장하자마자 진짜 실루엣만 지금 등장했는데도 여성분들의 픽이 엄청나요. 결혼의 조건 이제 공개가 돼요. 애정 표현하지 마세요라는 조건이 있네. 그럼 연애랑 결혼을 왜 하시는 거지? 어, 다른 분은 또 육십 대에는 과일 장사를 하고 싶다는 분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이제 외모와 스펙 공개됩니다. 훈남이세요? 오, 눈도 크시고. 어, 취미가 펌프라고 하세요. 근데 저런 취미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십일 번 분 등장하십니다. 애정 표현하지 말라는. 아, 이분도 치과 의사시네요. 음. 어, 근데 확실히 웃는 게 보조개도 있으시고 엄청 호감형이세요. 와, 근데 의사 아홉 명에 약 사십 명 직원이 근무하는 치과 원장이면은 진짜 엄청 큰 스케일의 치과를 운영하고 계시네요. 이 여자 십팔 번이 약간 의사 트레인의 좀 메인이신 것 같아요. 아홉 표를 받으신 칠 번 분을 고르셨는데요. 과연 칠 번 분이 이제 저 여자분을 고르실지. 근데 고르셨으니까 이렇게 또 비중 있게 나온 거겠죠? 역시 십팔 번 분 선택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분량이 많게 나온 거지. 이제 연애 프로 짬바가 있다 이거야. 남자 칠 번과 여자 십팔 번 분이 연결. 아, 첫인상부터 남자분이 좋아하셨었네요. 역시 남자는 첫인상이 중요해. 자, 이제 이분들도 일 대일 데이트가 나옵니다. 히든 조건이 있었죠, 여러분. 히든 조건이 뭘까요? 어머! 헉, 저 여자분이 약사시네요. 제 치과 의사와 약사의 만남입니다. 어, 너무 귀엽다.
아, 여자분의 히든 조건이 앉아서 땡땡 보길 원해요인데 바로 알겠어요. 앉아서 소변 보길 원해요겠죠? 어, 근데 이걸 못 알아보시네, 남자분들은. 저는 딱 보자마자 알았는데 앉아서 소변 보길 원해요. 아, 어, 맞추셨어요, 드디어. 어, 그래. 저래야 된다고. 여자분이 엄청 고민하면서 말한 조건인데 어, 남자분이 난 이미 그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하면은 너무 운명이라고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뭔가 느낌 좋아요. 약간 하트 뿅뿅 느낌스로 데이트가 끝났습니다. 결혼 조건이 쉽지 않은 사람들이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호주에서 맞벌이 하길 원해요. 이런 남자가 있네요. 아, 근데 호주는 너무 멀다. 심지어 가서도 맞벌이를 해야 돼. 십육 번님의 조건은 일 년 중 팔 개월을 혼자 지내주세요? 일 년이 십이 개월인데? 그럼 삼분의 이를 혼자 지내는 거야? 아, 사 개월씩 출장? 헉, 무슨 직업인데? 아, 바다. 이제 또 배 타시는 분이군요. 근데 저는 힘들 것 같아요. 사 개월 동안 너무 내가 뭐 힘들거나 아니면 무슨 일 있을 때 바로 오지 못하고 그런다는 게 좀 옆에 있는 게 중요하죠. 역시나 표가 안 오르네요. 아, 안타깝다 진짜. 아, 끝내 영 표로 마무리되셨습니다. 항해사분. 또 다른 분은 어머니 용돈 월 이백만 원을 드리고 싶어요가 조건입니다. 많이 버시면 상관없죠. 연봉이 약 육천만 원이라는 거는 월급이 오백만 원이라는 건데 그 중에 이백만 원을 어머니께 드리고 싶다는 거죠.
꼭 성공하고 꼭 성장할 겁니다.
자기소개를 거의 뭐 대선 출마처럼 하시네.
영표시길래 안타까워서 조금?
어, 그분과의 대화가 나옵니다. 지난해 못소린 여자분이 선택하신 거네요.
비올라를
헉, 비올라 너무 매력있는 악기죠? 와. 근데 이제 또 아시죠? 이렇게 모태솔로 분들은 안 하신 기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보상 심리로 좀 더 좋은 남자랑 첫 연애를 하고 싶다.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어... 응? 근데 저 남자는 결혼 상대를 찾으러 온 건 아니고 무슨 비즈니스 미팅 하러 온 것 같은데요? 자신의 가게에 도움이 되는 사람을 찾는다는 게 무슨 말이야? 그럼 너는 여자의 성장을 위해 뭘 할 건데?
진지하게 생각 안 할 것 같아요.
이제 남자분들 마지막 트레인입니다. 에스사. 첫 번째 분이 삼성바이오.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어, 근데 잘 추세요, 이분은. 심지어 이거 마이크도 하고 나오셔가지고 어, 진짜 아이돌 같이 하고 나오시네. 자, 다른 나머지 삼성분은 이분은 삼성전자입니다. 마지막 이분도 삼성전자. 이분의 결혼 조건이 일 년 낯가려도 이해해주세요 라는 분이네요. 낯가림이 끝나면 그래도 활발해지신다고는 합니다. 약간 제가 선호하는 스타일의 얼굴이시긴 해요. 그래도 어쨌든 낯을 풀리면 괜찮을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픽을 세 명이나 하셨어요, 지금. 아, 또 이게 마지막 트레인이다 보니까 여자분들도 좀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지금.
죄송합니다. 픽을 포기하겠습니다.
응? 어, one pick 선택을 아예 포기할 정도로 낯가리는 거야. 참나. 자, 남자 스피드 트레인이 종료됐습니다. 종료가 되고도 열두 명의 여자분들이 안 나갔어요. 지난번 예고편에 나온 스페셜 찬스가 있습니다. 오, 픽을 많이 받은 남성 세 분이 여성분에게 추가로 데이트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탑쓰리가 이제 누굴지가 누굴까? 헉, 피부과 의사분, 그 다음에 아까 치대. 미국 변호사님이 일 위셨네요. Top. 저건 아무래도 시즌 원 때 또 보여준 모습이 있으니까 여성분들이 좀 더 정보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호감을 더 쌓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엄청난 특권이에요. 여성분이 남자분을 픽하지 않아도 선택할 수 있는 진짜 시즌 원엔 없던 엄청난 특권인 것 같아요. 네, 남자 구 번, 여자 이십오 번 선택했습니다. 자, 피부과 의사 여자 이십삼 번. 네, 아까 안 나가셨던 분을 선택하셨습니다. 근데 맞아. 저 남자분이랑 처음에 연결됐던 여자 셋은 약간 씁쓸할 것 같아요. 좀 불안하기도 하고 이 남자가 나랑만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여자랑도 대화를 할 거니까. 자, 이제 여자 트레인 드디어 공개됩니다. 아직도 그 미스코리아 분 안 나왔어요. 지금 얼굴 한 번도 안 보여줬어. 너무 궁금해. 자, 이제 빵표남들 또 적극적으로 어필하고자 마음가짐을 갖고 오셨습니다. 좋은 마음가짐. 좌절하면 안 돼. 남자는 자신감 어필을 해야지. 여자 트레인 시작합니다. 어머, 수염을 밀고 오신 분이 있어요. 이제 영표 받으셨던 분이, 오, 다들 뭐 안경도 벗고 오고 약간 캐주얼하게 입었으면 좀 더 정장처럼 입고 훨씬 더 멀끔해지신 모습으로 오늘 나타나셨습니다. 자, 이제 여자 첫 번째 트레인 공개됩니다. 두구두구. 사업가. 오, 첫 번째가 돈가스 프랜차이즈, 두 번째는 가로수길 헤어샵. 아니, 저 얼굴에 사업가인데 연봉 오억 원? 와, 너무 멋있다. 아, 어제 데이트했던 분은 누르지 않았습니다. 근데 아예 조건 자체가 키 작은 남자가 오히려 좋아요 라고 내걸 정도면, 아, 저 조건이 진짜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 것 같긴 해요. 자, 두 번째 트레인. 자, 남자들의 환호를 받고 있습니다. 고양이상. 심지어 몸매도 너무 좋으신데요? 다들? 자, 이제 외모 스펙이 공개됩니다. 어, 근데 너무 고양이상도 고양이상인데 몸매가 심지어 통번역사에 서울 소재 아파트도 갖고 계시대요. 아우, 역시 너무 예뻐. 역시 예쁘다 보니 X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십구 번이 여덟 표로 일 위로 올라갔습니다. 근데 어머니가 어쨌든 굉장히 의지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혜원 씨에게.
집이 너무 나한테 의지를 하다 보니까 나도 의지를 할 수 있는 남자를 빨리 만나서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고 싶을 것 같아요. 저런 환경에 계시면. 아홉 분 중에 한 분을 고르게 되셨습니다. 아, 삼 번 분을 고르셨습니다. 일본 대기업 회사원. 자, 여자분의 히든 조건이 공개됩니다. 땡땡 많은 남자 싫어요인데요. 뭘까요? 인기 많은 남자 싫어요. 근데 저거는 너무 쉬운 조건이지. 나는 인기가 안 많아라고 하면 되는 거니까. 싱글 남녀들 다양한 외모 조건들이 있습니다. 자, 외모 조건 첫 번째로 나온 게 얇고 옹졸한 입술 싫어요. 피부과 의사분과 스페셜 데이트 했었는데 근데 저 피부과 의사분 입술이 두껍진 아니하거든요. 일단 외모와 스펙 공개됩니다. 어, 예쁘셔요. 엄청 길쭉하셔. 아, 브이아이피 전담 은행원. 어, 어, 다행히. <laughs> 다행히 옹졸하지 않다고 판정을 받았어. 어, 판정을 받고 픽을 누르십니다. 아, 귀엽다. 아, 저 피부과 의사분 귀엽네. 자, 이제 one pick time. 오, 바로 다시 피부과 의사분을 고릅니다. 아. 오, 이 피부과 남-, 의사와 이분도 느낌이 좋아요. 일단 또 둘 다 쌍방 하트가 켜졌습니다. 여기도 한번 주목을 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지는 결혼 조건들 봐볼게요. 전업주부 시켜주세요. 발레학원 원장이신데 상표를 받았습니다. 결국. 그 다음 또 쉽지 않은 조건이 삼시세끼 배달음식 먹어요. 저것도 힘들다. 빵표를 받으셨어요. 자, 여자 전문직 등장했습니다. 아, 게임 애니 오타쿠 원해요. 게임 좋아하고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분은 저런 게 또 잘 맞아야 되니까. 아, 이분도 근데 너무 길쭉하시고 예쁘시네요. 과연 어제 남자분을 다시 뽑으실지.
펌프 좋아하실 거예요.
아, 귀여워. 나 기억해달라 이거죠. 펌프 좋아하세요? 이렇게. 펌프도 하신대. 어, 저런 너무 또 운명 같잖아. 최종 세 표를 받으셨어요, 약사님. 아이, 당연히 여자 사람 뽑겠지. 네, 역시나 어제 하신 분 다시 고릅니다. 연속 데이트에 성공을 했어요. 근데 이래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제 끝에 또 막 이렇게 자유롭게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면 이게 아주 혼돈의 카오스가 된다고요. <laughs> 자, 그 다음 트레인 미인대회 출신. 자, 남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키워드죠. 일단 실루엣들부터가 막 다 이런 느낌의 범상치 않아. 아, 드디어 나오겠다. 살 빼신 분. 여기에 나오시겠죠? 미스코리아 하셨으니까. 너무 기대돼, 너무 기대돼. 드디어 공개된다. 자, 먼저 십이 번님. 첫 번째. 미스 경북 나오셨고요. 연대 교직원. 서울 소재 집도 있으세요. 심지어. 자, 여자 이 번님. 그 래퍼분과 매칭이 되셨던 분인데요. 저분은 미인대회에서 섭렵한 대기업 연구원이라고 해요. <laughs> 어제 래퍼님이 유일하게 끄지 않고 남아있습니다. <laughs> 드디어 드디어 여자 오 번 분! 너무 예쁘세요. 일단 실루엣이. <gasps> 오, 맞다 맞다. 큐레이터 분이셨어요. 큐레이터이자 화가. <gasps> 어머, 너무 예쁘시. 첫인상 삼 위셨대요, 심지어. 와, 진짜. 다이어트가 역시 최고의 성형이라고. 어, 미인대회 중에서 일 등을 하셨어요, 세 표로. 자, 누구를 고르실지. 아, 모델분, 그 다음에 좀 해외 장기 발령 나가야 될 수도 있는 고려대 출신 공기업 남자분이랑 이제 항해사님 <laughs> 팔 개월 떨어져 있어야 되는 요렇게 세 분이 고르셨습니다. 그 중에서 이 여성분의 선택은 네, 공기업분 선택하셨습니다. 남자의 히든 조건, 니트 땡땡땡 잘 어울리는 땡땡땡 몸매 좋아요? 몸매를 보셔, 남자분은. 이건 누가 봐도 니트 원피스 좋아하는 콜라병 몸매 좋아요지. 역시 역시. 근데 저 여성분은 약간 이렇게 외적인 거에 좀 스트레스를 받는데 저렇게 남자의 조건이 아예 몸매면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 내가, 내가 또 살찌면 이거를 안 좋아하려나? 이런 좀 마음 불편함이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심지어 이분의 결혼 조건은 제 외모가 변해도 사랑해주세요인데. 아, 왜 또 하필 저런 남자랑 매칭이 됐담? 자, 빠르게 상황. 마흔 살이 넘으셨다는 거죠? 그래, 더 늦어지면 안 된다. 이런 간절함이 있으신 것 같아요. 직업적인 편견을 없애려고 하신다고 해요. 오, 이렇게 하고 등장을 하셨어요. 자, 결혼 조건. 아, 일 년 안에 아이 갖길 원해요. 아, 이제 좀 급하신 거죠, 아무래도. 난자 냉동을 하셨어요, 또. 음. 이게 또 남자분들 어쨌든 저분을 보면서 컸을 거 아니에요. 내가 동경했던 연예인이 나랑 이렇게 매칭? 이런 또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단 변호사님과 의사분 두 분이 지금 엄청 호감을 갖고 계세요. 어, 질문들이 <laughs> 많아요, 지금. 과연 의사분을 고르실지, 변호사를 고르실지. 제 느낌은 의사분 고르실 것 같아요. 저의 촉. 역시, 역시 의사분이랑 함께 들어오셨습니다. 자, 일 대일 데이트도 과연 순조롭게 흘러갈지. 직업이 치과의사들은 저런 거 많이 보더라고요. 남자. 오, 다행히 남자분은 건강에 크게 문제도 없으시고. 음, 잘 맞네요. 어머머, 둘 다 하트가 켜졌습니다. 연봉 일억 이상 트레인이 나왔습니다. 딩크족 원해요. 와, 바로 떨어지네요. 딩크족 원하시는 분이 회사원 분이셨네요. 오, 딩크 때문에 이제 빵표였는데 한 표를 받으셨어요. 그 일 화에서 랩하셨던 조 교수님. 오, 두 분이 매칭되어서 나옵니다.
자, 이제 일 대일 데이트들이 나와요. 래퍼와 찐팬분 다시 연결됐습니다. 어제 그렇게 조건을 다 듣고 하루 동안 그래도 좀 생각할 시간을 가진 채로 오늘 다시 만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생각을 깊게 해봤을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다시 데이트를 하면. 그래서 내가 이제 또 밤사이에 생각한 거를 바탕으로 또 대화를 더 깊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데이트를 하게 된다면. 아, 근데 이게 이 생각의 방향이 좀 부정적으로 <laughs> 흘러가셨네요, 이분은. 어, 래퍼를 나는 그래도 전문직으로 생각한다 이렇게 했지만 그게 이제 팬심으로 혹시 본 건 아닐까. 진짜로 이 팬심이 거쳐지고 나면 진짜 전문직을 선호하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을 지금 얘기하고 계세요. 조금 위축이 되신 그 심정을 지금 여자분께 토로하고 계십니다. 중대 약사님도 아무도 픽을 안 하고 계셨네요. 어제 그 여자분을 기다리고 계신 것 같아요. 아, 나오자마자 웃으시면서 바로 골라주십니다. 어제 대화를 하고 호감이 생겼으면 그분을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 어, 잘 어울려요. 여성분도 성대 나와서 대기업 다니시는. 아유, 보기 좋군요, 여기도. 아, 저렇게 실루엣의 등장만으로 켜준 게 너무 또 고마운 거지. 여튼 시즌 원 때부터 뭔가 이 초반에 계속 겹치게 선택하는 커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어, 또 남자분이 자기 말고 아무도 픽 안 한 것까지 보고 있어. 그런 거 엄청 끌린 포인트죠. 나만 바라보는 느낌. 이제 뭐랄까, 트레인 다음에 뭐였지? <gasps> 맞아, 맞아, 맞아. 스피드 데이트. 모두가 또 가는 게 아니야? 벌써 탈락해? 한 라운드에서 만나고 싶은 이성에 대해서 투표를 진행을 했다고 해요. 근데 만약에 이 투표에서 데이트 상대가 없다 하면 삼 라운드를 진출을 할 수 없는 거죠. 영 표 받으면 진짜 한 주 만에 끝나는 거죠. 진짜 큰 맘 먹고 여기 나왔는데 과연 몇 명이나 탈락을 할지 너무 슬퍼. 너무 떨릴 것 같아. 자, 일단 이자카야 월 이백 어머니에게 드려야 된다는 이자카야 분 탈락을 하셨고요. 아, 그리고 미스코리아님이랑 연결됐던 공기업 남자분 떨어지십니다. 헉, 래퍼님도 떨어지시는데요? 엥? 여자 이 번 분이 투표를 안 했나?
고민이란 거 자체를 안 하잖아요.
헉, 근데 저거는 고민 당연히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자기가 조건을 그렇게 써놨는데 내가 그 조건에 맞지 않는 사람이니까 그것 때문에 픽을 안 했다고? 어머, 어, 진짜 안 했다고? 데이트 두 번 했는데 안 골랐다고? 역시 진짜 사람 일은 몰라요. 이게 웬일이야. 어, 엄청 많이 떨어지네. 아무튼 남자 다섯 분과 여자 네 분이 떨어지셨습니다. 삼 라운드 날이 밝았어요, 여러분.
일 대일이었기 때문에 좀 한정적이었거든요. 그 전 데이트들은. 아, 이제는 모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사람 세 명을 정한다고 해요. 근데 총 시간은 정해져 있어요. 사십 분으로. 표를 많이 받으면 사십 분이 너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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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껴지는 거죠. 가서 이제 내가 원하는 남자에게 내 프로필 카드를 전달을 하는 그런 겁니다. 근데 어쨌든 이게 또 다 같은 공간 안에 있기 때문에 누가 누구를 픽하고 이런 게 다 보입니다. 도쿄 회사원분 인기 많으셨어요. 처음 일 라운드 데이트를 같이 했던 회사원님을 포함해서 많은 여성분들이 지금 표를 해줍니다. 그 다음 이제 또 남자 사 번. 와, 인기 엄청 많으세요, 남자 사 번 분. 아, 근데 저렇게 공개적인 자리인데 표를 못 받으면 너무 머쓱하겠는데? 총 여섯 분의 여자분들에게 받았는데 남자분은 십 번 여자분이 나에게 주냐 안 주냐가 핵심이었는데 주러 오십니다. 이게 표를 아무리 많이 받으면 뭐해. 내가 원하는 사람의 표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와, 심지어 사십 분 시간 제한인데 데이트 선착순이에요. 와, 시작됩니다. 여성분들의 질주가 시작돼요. 남자 사 번 분은 수많은 여자들이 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사 번 분의 눈은 지금 only 여자 십 번만 바라보고 있다. 헉, 이제 데이트가 오 분 남았어요. 어, 오셨어요. 오 분 남기고 그래도. 아유, 오기만 해도 아주 웃음이. 아, 근데 뭔가 둘이 간질간질해요. 어머! 화상 연고를 가졌어! 대박! 미쳤다! 잠깐 그때 화상 입었다고 했는데 화상 연고를 다음 주에 사왔어. 이거 너무 감동 포인트 아니에요? 저 완전 심쿵할 것 같은데? 이런 거야말로 진짜 flirting이지. 풀 아주 좋아요. 이렇게 확인받는 남자도 귀엽다. 나 오늘 예쁘게 입었띵 이렇게. <laughs> 아, 근데 와중에 또 입술에 집중을 하시네. <laughs> 아씨, 아, 입술 뭐가 중요한데. 아, 진짜 입술이 저렇게 중요해? 아, 또 삼 번 분이 또 입술이 도톰하시네요. 아, 남자분을 저 때도 고르셨는데 선택이 안 되셨군요. 그래서 뭔가 계속 아쉬움이 있으셨던 거죠. 근데 삼 번님의 원픽은 혜원씨입니다. 역시 또 남자들은 저렇게 대규모 데이트를 해도 내가 원하는 여자가 얼른 와라, 요런 게 행동에서 티가 나는 것 같아요. 그 여자가 어디서 데이트하고 있나 보고 있고. 아, 근데 또 너무 사실 대화를 안 해봤는데 일, 이 라운드 때 갑자기 삼 라운드에서 적극적이시다 보니까 좀 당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남자분은. 오, 이분이 나를 이렇게까지 좋아했다고? 약간 이런 느낌. 어머, <laughs> 저거는 뭐야. 제 대화의 토픽을 여기 적어오셨대요. 너무 귀엽다. 약간 소개팅 하듯이 질문을 적어오셨네요. 가장 좋아하는 음식, 장거리 연애 괜찮은지, 연락 스타일이 어떤지. 역시 또 원하던 분이 오자마자 표정이 달라집니다. 어우, 저는 얘기 나누고 싶어요. 어필, 어필. 그래, 이게 또 내가 고른 남자가 또 다른 여자랑 데이트하는 것도 보이니까 눈앞에 기분이 묘할 것 같아. 진짜 거의 홀려있네.
음, 귀엽다. 나랑 같이 가자 이런 거잖아. 뚝딱거리면서 또 저렇게 할 말은 하는 거 저거 좀 멋있는 것 같아. 막 너를 좋아해 하는데 그게 또 능숙하지만은 않은. 어, 치과 의사와 약사님은 지금 거의 공식화된 커플이 되었나 봐요. 저런 보기 좋아. 대기실에서도 나는 only 이 사람. 여자분도 나도 이 사람만 궁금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음, 뭔가 서로에게 확실히 확신을 느꼈던 것 같아요, 둘이. 연애 안 하신 지 이 년 조금 넘었어. 주변에 없어. 합격. <laughs> 완전 thank you지. 주변에 여사친 없어? Thank you. 너무 좋지. 아, 근데 이게 또 어차피 세 명을 뽑아야 되니까 나머지 둘을 고를 수밖에 없긴 하네요. 두 분 다. 둘 누구 쓰는지 보고 있었대. 질투도 해. 귀엽다. 이 정도면 거의 이미 썸 타고 있는 거 아니야? 대화할수록 너무 좋나 봐. 직진하는 남자 너무 좋지. 확신을 주는 남자. 피부과 의사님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그 약사님의 결혼 조건이 이제 게임 애니 오타쿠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게 또 이제 끌린 포인트였나 봐요, 피부과 의사님도. 근데 만나볼 수 있지. 왜냐면 지금 피부과 의사님 잘 되는 분 그 은행원님이 지금 입술에 집착하고 계시는데 저분도 다른 분 만나봐야지. 자, 대화를 하러 갔습니다. 아, 근데 저 약사님이 웃을 때 입술도 너무 예쁘시고 눈웃음도 너무 예쁘시고 기본적으로 리액션이 너무 좋으셔서 완전 호감형이세요, 진짜. 어, 둘이 대화도 그냥 이렇게 나쁘지 않아요. 아, 근데 칠 번이 이렇게 빼꼼 보네? 어, 대화를 잘 하고 있나? 이렇게. 자, 이러니까 이제 칠 번 분은 속이 타죠. 음, 기분이 안 좋아졌어. 약사님에게 또 인기남이 그 인디 소속사 대표 첫인상에서도 순위가 높았고, 아, 근데 이렇게 또 너무 괜찮으신 분들 이렇게 대화를 신청하면, 근데 그분들과의 대화도 나쁘지 않으면 흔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고 강한 남자 등장했습니다. 관리사 변호사님과 또 핫걸. 자, 이 두 조합 과연 삼 라운드에서도 이어질 것인지. 자, 핫걸님은 확실히 경제력을 보시잖아요. 신혼집 이십억대. 그렇다 보니까 좀 경제력이 있으신 분들을 선호하시네요. 바로 가신 분이 부평에 넓은 그 치과를 운영하시는 치과 의사님에게 찾아갔습니다. 군대 출신 치과 의사님에게도 또 갔습니다. 압도적인 재력의 데이트 상대들만 골라서 지금 대화를 하고 계셔요. 근데 연봉 일억 이천과 <laughs> 연봉 오억은 좀 크긴 하네. 조건이 이십억을 원하는 여잔데 내가 물론 이십억 해올 수 있어. 그치만 그걸 더 빨리 해올 수 있는 남자들에게 가서 대화를 하는 걸 보면 약간 나도 위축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래, 좀 위축됐네. 원래는 막 진짜 이런 남자였는데.
어, 다시 돌아왔어. 그래, 자신감 있는 남자. 핫걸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자신감을 가져. 너희 둘이 잘 어울리더라. 이제 아예 숙소에 들어갑니다. 아, 이건 이제 커플이 돼야 들어가죠. 함께 들어갈 사람. 여자 십 번 분이 바로 손을 들고 갔어요. 바로 남자 사 번 분을 골랐어요. 역시 화상연고. 이거 크다니까? 당연히 가지, 남자. 당연히. 이건 편집이야. 그래, 같이 가야지. 잘 어울려. 선남선녀 커플. 자, 다음 커플 매칭 도전자. <gasps> 약사님 등장했어요. 에이, 약사님 아무리 그래도 잠깐의 대화가 좋았어도 그래도 원래 치과 의사님 고르시지. 그래. <laughs> 귀여워. 저렇게 먼저 얘기해주면 너무 좋죠. 자, 일단 너무 확신의 두 커플만 딱 공개가 되고 다음 주에는 남은 대규모 데이트와 또 남은 커플 매칭. 그 다음에 이제 퍼스트 위크에 그래서 들어가서 거기서의 뭔가 갈등이 있는 듯한 느낌과 또 비밀 데이트를 신청할 수가 있는 것처럼 나와요. 사실 방금 거는 내가 누구랑 데이트하는지를 이렇게 다 볼 수가 있는 상황인데 비밀 데이트는 또 그게 아니니까 어, 좀 궁금했던 사람을 몰래 데이트를 신청해 볼 수도 있고 이럴 것 같아서 점차 이제 약간 뭐 굳건해지는 커플도 있지만 약간 살짝 궁금했던 다른 사람을 또 이렇게 대화해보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고 요런 이제 본격적인 삼각관계 도파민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여튼 오늘도 사실 이 화를 몰아서 봐야 돼가지고 조금 걱정을 했는데 너무 재밌게 또 시간이 아주 빠르게 순삭이 됐습니다. 재밌네요, 여러분. 오늘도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확실히 탈락자가 빨리 등장을 했다 보니까 조금 더 예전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오히려 한 명 한 명 포커싱이 안 됐더라면 이번엔 좀 더 감정선을 아무래도 더 잘 볼 수 있지 않을까를 기대해 봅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조만간 또 이거는 바로바로 열심히 편집해서 또 찾아와 볼게요. 안녕!